안녕하세요, 김댁입니다. 여행 다니기 참 좋은 가을을 맞아 가평에 있는 아침고요수목원에 다녀왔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디지털 카메라를 챙겼을 텐데 장시간 걸을 예정이라 번거롭게 느껴졌고, 마침 갤럭시노트9 카메라 성능 테스트도 해야 해서 가볍게 노트9만 챙겨서 다녀왔습니다. 사진 및 영상은 모두 갤럭시노트9 카메라로 촬영한 결과물들입니다. 평일은 주말보다 방문객이 적으니 조금 여유를 갖고 도착해도 괜찮겠지만, 그래도 평일의 장점을 최대로 누려보고자 오픈 시간에 바로 입장했습니다. 잔잔한 음악과 자연 경관의 케미는 초입부터 힐링을 안겨줬습니다. 어느 블로그에서 추천해준 것처럼 시계 방향으로 걷기 시작했는데 눈앞에 바로 보이는 구름다리를 보고 지금 안 찍으면 나중에 사람들이 많이 와서 못 찍을 것 같아 무작정 찍기 시작했습니다. 다리를 지나가 보니 혼자서는 흔들거림을 제대로 체험할 수 없었네요. 퇴장 직전 아쉬운 마음에 사람들이 어느 정도 걷길래 한 번 더 지나갔는데 아저씨 한 분이 아이처럼 천진난만하게 몸을 움직이며 다리의 흔들거림을 유도하시는 모습에 살짝 피식했습니다. 최대한 크게 돌아보고자 능수정원으로 들어갔는데 완만한 계단을 타고 내려가니 귀를 청량하게 만들어주는 계곡물 소리가 반겨주었습니다. 거기에 수많은 나무 사이로 햇살이 떨어지고 공기도 시원하니 발걸음이 자연스레 느려졌네요. 능수정원을 지나고 나니 에덴정원과 초화 온실이 있었습니다. 탁 트인 시야에 짙은 녹색이 가득했는데요. 쌓여있던 눈의 피로가 깔끔히 씻겨 내려가는 기분이었습니다. 그리고 초화 온실에서 형형색색의 꽃들과 조형물이 반겨주어 녹색에 지루해지지 않고 보는 즐거움을 더해주었습니다. 흐르는 계곡물 소리를 들으며 걷고 있는데 아래쪽을 내려다보니 쉬어갈 수 있도록 평상을 곳곳에 비치해 놨었네요. 한여름에는 가볍게 발을 담글 수 있었나 봅니다. 저 멀리 작은 돌탑이 보이길래 디지털 줌까지 동원해서 찍어보았습니다. 더 있고 싶었지만 지체한 것 같아서 아쉬움을 뒤로한 채 이동했습니다. 그렇게 끝부분에 다다르니 아침고요수목원의 핫플레스인 서화연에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전통 조경 양식을 계승함과 동시에 심미적 아름다움을 표현하고자 설계한 연못 정원인데요.
뭔가 사극에서 남녀 주인공의 알콩달콩함을 그려낼 수 있을 듯한 장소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곳을 배경으로 하여 발자취를 남기고 있었습니다. 서화연을 돌아보며 내려가는데 정갈한 한옥이 자리 잡은 한국 정원이 위치하고 있었습니다. 들어가 보니 탁 트인 대청마루가 눈에 들어왔는데요. 이미 몇몇 분들이 앉거나 누워서 편안하게 휴식을 취하고 있었습니다. 저도 잠시 신발을 벗고 기둥에 기대봤는데요. 거짓말 조금 못해서 퇴장 시간 직전까지 쉴 수 있을 것 같았습니다. 자연의 소리와 시원한 대청마루의 조합이 엄청났네요. 햇볕은 쨍쨍했지만 그곳만큼은 간섭받지 않는 제가 생각하는 아침고요수목원 최고의 힐링 포인트였습니다. 다만 곳곳에 남겨진 낙서에 살짝 인상을 찌푸렸다는. 조금 내려가 보니 아까와는 다른 양식 느낌의 건축물인 제2의 오두막 정원이 있었는데요. 방금 전 한옥의 매력에 200% 만족했던지라 근처에 있던 철제 구조물 사이로 비치는 햇살과 함께 그냥 사진만 찍고 지나갔습니다. 스트림 가든을 거쳐서 계속된 오르막길을 걷다 보니 달빛 정원과 함께 작은 교회 하나가 가장 안쪽에 있었는데요. 들어가 보니 단순한 관상용이 아니라 진짜 교회 건물이었습니다. 내부는 좁았지만 깔끔하게 정돈되어 있었는데 뭔가 경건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누구나 자유롭게 기도드릴 수 있고 기도하는 사람들을 위해 정숙해달라는 안내문이 있었습니다. 내리막길을 걸으며 이곳저곳 찍다 보니 야외 무대까지 내려왔는데요. 신선한 가을에 잔잔한 피아노나 어쿠스틱 기타의 연주회가 있었다면 얼마나 좋을까 생각해보게 됐습니다. 아침고요수목원이 그저 단순하게 둘러보고 지나가는 그런 곳이 아니라 충분하게 쉬었다 갈 수 있는 명소라는 게 느껴졌네요. 구름다리 쪽으로 돌아가는 길에 아래쪽을 내려다보니 징검다리가 있는 작은 시냇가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다리 위에서 물속을 계속 들여다보길래 뭔가 했더니 바닥이 훤히 보이는 맑은 물에 고기들이 떼를 지어 있었습니다. 무엇에 반응하는지 여기저기 흩어져 있던 고기들이 갑자기 한 곳으로 몰리는 모습이 장관이었습니다. 원래는 배고파서 빨리 가서 밥을 먹어야지 했는데 배고픔도 잊고 한참을 구경했었네요. 수목원 내에 있는 푸드가든에서 수제 순살 치킨가스를 시켰습니다. 점심시간을 훌쩍 넘긴 때였기에 손님이 거의 없어서 여유롭게 식사를 마치고 나와 집으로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카페에서 커피도 마시고 싶었지만 내부에 커플들이 많아서 차마 들어가지는 못했네요.
가평 아침고요수목원은 잘 정비된 화와 수목이 잘 어우러져 있었고 곳곳에 쉴 수 있는 장소가 널려 있어서 마음껏 쉼을 얻고 돌아갈 수 있는 멋진 곳이었습니다. 갤럭시 노트9 하나만 가지고 만족한 결과물을 남길 수 있을까 걱정했지만 실제 사용해보니 충분히 만족스러웠으며 햇볕이 쨍쨍한 날씨였기에 일부 과다 노출로 찍히기도 했지만 노출을 조금 낮추고 찍었더니 원하는 결과물을 얻을 수 있었고 별도의 짐이 없으니 편안하게 돌아다니며 즐길 수 있었습니다. 물론 불편함을 감수하고 디지털 카메라를 가져갔다면 더 생생한 결과물을 얻을 수 있었겠지만요. 가끔은 이런 식으로 부담 없이 누리며 다니는 것도 좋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